어, 요즘 저는 바뀌어야겠다는 생각으로 가득합니다. 지금 이대로는 안 되겠다는 벼랑 끝에 위기감. 근데 저는 이 위기감을 은근히 좋아합니다. 아마도 저는 새로운 결정을 내릴 것이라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사 년간의 언론사 경력을 접고 삼 년간 방황하다가 서른두 살이 되었을 때 내 커리어는 백지장이나 다름없다는 것을 깨달았고 그때 말로만 하겠다고 하던 유튜브 채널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프리미어랑 포토샵을 까는 방법도 유튜브에서 찾아 따라해야 할 정도로 아무것도 몰랐지만 내가 유튜버가 되기로 결정하고 행동해야 모든 것이 바뀔 것이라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쪽으로 갔을 때 이런 거예요. 결정을 하세요. 결정을. 근데 그 결정이 키워드 하나 품고 있으면 좀 더 쉬워집니다. 그러니까 내년에 여러분들 마음 안에 키워드 하나 가지고 요만큼 더 성장해가지고 만날 수 있도록 합시다. 아셨죠? 네, 오늘 이렇게 얘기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laughs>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저는 곧 서른네 살이 됩니다. 전업 유튜버 삼 년차가 되고 책임질 식구는 아직 없지만 나를 책임질 건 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좀 더 바뀌기로 했습니다. 어, 저는 아침에 일어나기로 결정했는데요. 원래 제 기상 시간은 보통 오전 열 시쯤이었어요. 열두 시까지 잘 때도 많았고요. 삼 년 전에 스타트업 회사를 관둔 이후로 기상 시간을 따로 만들어 지킨 적이 별로 없었어요. 예전에 무기력증도 심했고 유튜브를 시작하고는 솔직히 밤새 편집할 때도 많아서 일찍 못 일어났어요. 근데 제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지 않음으로 인해 잃는 것이 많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미팅을 해도 오후나 저녁에 하고 강연을 해도 보통 오후나 저녁이고 일 대일 상담을 해도 마찬가지라 예전처럼 한낮 시간대를 영상 기획하고 편집하는데 온전히 쓰기가 어려워졌어요. 특히 제가 콘텐츠 대본을 쓸 때 낮에 잘 써지는데 낮에 혼자서 쓸 시간이 줄어드니까 영상 생산성이 확 떨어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기로 시작했는데 아직은 솔직히 진짜 억지로 끌려 일어나듯이 일어나게 되는 것 같아요. 진짜 아침잠 너무 많거든요. 그래도 어떻게 어떻게 일어나서 차도 마시고 환기도 시키고 그리고 향도 피우면 기분이 상당히 좋아지긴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자격증 공부를 하기로 결정을 했어요. 제가 가지고 있는 자격증이라고 해봤자 제가 문헌정보학과 졸업을 했기 때문에 사서 관련한 자격증이 있고, 스물한 살 때 공무원 공부를 했었는데 공무원 시험 칠 때 가산점 받아야 되니까 정보처리 기능사 자격증을 아주 벼락치기로 공부해서 땄었거든요. 살면서 자격증이 그렇게까지 필요했던 순간이 생각보다 별로 없었어요. 근데 요새 이제 필요성을 느껴서 시작한 공부가 있습니다. 바로 심리상담사 자격증입니다. 어, 댓글에 자주 달리는 질문 중 하나가 심리학 공부를 따로 하셨냐 이런 얘기를 많이 물어보시는데 저 사실 공부 안 했거든요. 어, 제가 요새 일 대일 상담도 진행을 하고 있기도 하고, 그리고 앞으로 고민 상담 관련한 콘텐츠도 계속 만들어 나갈 것 같은데 그래도 좀 전문적인 공부를 해놓는 게 좋지 않을까 해서 한국심리교육협회에서 심리상담사 자격증 육 주 과정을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심리상담사 자격증 강의만 있는 게 아니라 심리상담과 관련해서 심화 과정도 있고, 성격 유형 검사 분석하는 것도 있고, 뭐 역학 이용해가지고 상담하는 방법 그런 거 관련한 자격증, 이것뿐만이 아니라 총 스물여덟 개 과정이 있는데 지금은 이벤트 중이라서 그중 세 개 과정을 무료로 들을 수 있거든요. 이건 진짜 꿀인 것 같아요. 제가 커리큘럼을 보니까 그냥 공부하는 용도로도 상당히 괜찮겠더라고요. 저도 자격증 자체도 목표긴 하지만 심리 상담과 관련돼가지고 체계적으로 한번 훑어보자 이런 것도 있거든요. 어쨌든 그래서 제가 육 주 후에 심리 상담사 자격증을 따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심리상담과 관련해서 이력이 필요하신 분들은 한국심리교육협회 검색하셔가지고 자격증 수업 과정들 한번 보시고 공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무료니까. 그리고 마지막으로 매일 스쿼트 백 개를 시작했어요. 작년 중순까지만 해도 제가 스쿼트를 거의 매일같이 했었는데, 근데 작년에 제가 산에 오르다가 발목을 한번 삐끗하고 새끼발가락도 어디 부딪혀가지고 부러졌었어요. 그래서 그때 이후로 좀 운동을 계속 놨다가 그거 핑계로 최근에 제가 감기에 진짜 심하게 걸렸거든요. 음, 제가 퇴사한 이후에는 이 정도로 감기를 심하게 걸린 적이 없었는데, 근데 아, 이게 내가 나이가 든 것도 있고 또 운동을 안 했더니 체력이 좀 많이 약해졌네? 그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스쿼트부터 시작해봅니다.
저 빼도 박도 못하는 삼십 대 중반이 이제 되었거든요. 좀 더 철저하게 살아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진짜 진짜 게으름뱅이거든요. 그래서 한 달 정도 좀 힘들겠지만 매일 아침마다 일곱 시마다 인스타 스토리나 유튜브 스토리로 기상 인증을 한 달 내내 해나갈 생각이거든요. 육 주 후에는 자격증 인증하고 할 수 있으려나? 여튼 어쨌든 한번 해보겠습니다. 결정해야 바뀌니까요.
우리 뭐 잘할 수 있겠지. 잘할 수 있겠지. 응.